유류비를 절감할 수 있는 LPG 모델이고요. 흠잡을 만한 구석은 없는 것 같아요. 자, 반갑습니다. 카카오모터스입니다. 자, 오늘 토요일인데 정말 날씨가 춥습니다. 저 윗지방 사시는 분들은 아마 더 추울 거예요. 어, 대신 울산은 눈은 안 오고 있고요. 바람이 상당히 매서운데 오늘 낮 최고 이 도, 삼 도 기온이 올 들어서 가장 낮은 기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차량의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 어, 날씨가 대폭 기온이 올라 있을 것 같고요. 다음 주 정도 되면 풀린다고 하니까 그때까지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주인공 바로 레이입니다. 구형이 아니고 신형 더뉴 레이. 그 중에서 가솔린과 LPG로 나뉘는데 현재는 어느 정도 유류비를 절감할 수 있는 LPG 모델이고요. 거기 프레스티지입니다. 당연히 어, 이런 다양한 옵션들을 갖추고 있고요. 계기판, 자, 우선 어, 주행거리가 칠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을 했습니다. 자, 상급의 트림이기 때문에 LPG는 아마 뭐 단일 트림인 걸로 알고 있어요. 어, 가운데는 어, 디지털로 표기를 해주는 속도계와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같이 표기가 되고 있고요. 기아 정품 내비, 물론 후방 카메라도 지원을 합니다. 자, 열선 시트는 앞좌석과 뒷좌석 모두 어, 지원을 하고요. 어, 이것도 뜨겁다. 일단 잠깐 끌게요. 자, 히터도 아주 빵빵하게 잘 나와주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현재 켜둔 상태입니다. 따끈따끈따끈 하고요. 핸들 열선도 스위치는 이 아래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도 들어가 있죠. 자, 경차 치고는 어, 그래도 빠지지 않는 이런 옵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시트는 이 브라운 컬러입니다. 이 도어 트림 쪽도 그렇고 브라운 컬러에 어, 퀼팅 디자인이 가미해져 있기 때문에 어떤 고급스러움도, 사실 뭐 경차가 그다지 고급스러울 필요까지는 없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차는 그 차량 급에 맞게 이렇게 나오는 게 가장 좋은데, 음, 그래도 어, 시트 자체는 나쁘지 않아요. 색깔과 퀼팅 디자인 괜찮습니다.
자, 이 레이의 장점이 있다면, 음, 경차는 보편적으로 차가 작죠. 작긴 하지만 이 뒷좌석 공간에 대한 만족감이 상당히 큽니다. legroom을 비롯해서 위에 이제 특히 헤드룸 여유가 상당히 많이 있는데, 반면에 가격이 가장 비쌉니다. 경차 중에서. 물론 중고차 시세 방어도 레이가 가장 유리하기도 하고요. 자, 어쨌든 LPG 모델의 이런 옵션도 다양한 이런 옵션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제법 비쌉니다. 경차라고 무시하시면 안 돼요. 지금 이 중고 가격이 보여주듯이 신차 가격도 만만치 않은 이런 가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행 느낌은 좋습니다. 연식과 주행거리가 말해주듯이 상당히 좋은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딱히 흠잡을 만한 구석은 없는 것 같아요. Alignment도 잘 맞고 불필요한 잡소리가 들리지도 않을 뿐더러 연식 좋은 중고차의 그런 모습들을 어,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하부 점검에서는 과연 어떤 판정을 받을 수 있을지, 또한 어, 소모품은 어떤 부분을 교환을 해야 되는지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사사사칠 레이.
어, 가스네요.
네, LPG입니다.
네, 가스네요. 가스밸브 달려있죠.
네.
달려있고 미미 많이 들려 있습니다.
네.
들려 있고요. 로컨 카바 누, 누유는 없죠?
네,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네, 지금 보고 있습니다.
네.
깔끔합니다. 뒤쪽도 볼까요? 깨끗하죠? 깨끗하네요. 깔끔하고 벨트, 아이들베링, 유관 검사했을 경우에는 깨끗하게 보입니다.
네.
아주 깔끔하게 보입니다. 발전기도 뭐 이 정도면 괜찮고요.
네.
라디에이터 하우스도 말랑말랑하네요.
네.
괜찮고요. 냉각수 보시면 열어놨죠?
녹색. 네.
녹색입니다. 깨끗하죠?
깔끔하네요.
엔진은 바꿔야 되겠죠?
네.
엔진은 네, 필터를 보면 깨끗하죠.
막 벌레도 있고 합니다.
네. 자, 브레이크 오일 어떻습니까? 예, 깨끗한 건 아니고 양호하죠.
깨끗합니다. 네, 네, 깨끗한 거죠.
뭐 교환하실 것까지는 아닙니다.
네.
영상을 보시다 보면 이렇게 불을 비추면 시커먼 게 있습니다.
시커먼 게 있죠.
예, 그건 무조건 바꿔주셔야 됩니다.
네.
이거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자, 미션 오일이거든요.
네, 깨끗합니다.
미션 오일 깨끗하죠.
네.
포도색 보이죠?
네.
와인색, 그죠? 아, 밑에 보이네요. 여기 괜찮죠?
네.
어, 누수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쪽도 그렇고요. 접합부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괜찮아 보이고요. 괜찮죠. 워셔는 보충 좀 해야 되겠습니다.
네.
보도도 괜찮고요. 마스터 하이드로미터로 부식은 없습니다.
네.
깔끔해 보입니다. 여기 보면 마운트, 쇼버 마운트. 아직 이렇게 산처럼 보이죠? 이렇게 톱니처럼 많이 살아있죠?
네.
안 눌, 많이 안 눌렸죠?
네.
많이 눌리면은 번지트 넘을 때 툭툭툭 소리 납니다.
네.
여기 괜찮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많이 살아있죠? 반대편 볼까요? 여기도 많이 살아있죠?
네.
괜찮죠?
뭐 크게 할 것 없네. 이것도 엔진오일만 교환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하체 점검 들어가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 차는 뒤에서부터 확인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시승기가 봤을 때 브레이크 패드가 좀 많이 들어갔죠?
네.
네, 점수 사십 점 드릴게요.
네, 사십 점.
사십 점.
간당간당하네요.
육십 점 밑으로는 교환입니다.
네.
예. 앞에 브레이크 패드 볼게요. 앞에는 육십오 점이랑 넘는데 칠십 점 드릴게요.
육십오 점.
예, 합격!
네, 칠십 점. 합격.
합격. 예, 쇼바 괜찮고요.
네.
예, 괜찮죠? 타이어도 아직 많이 남았네요. 뒤쪽도 타이어도 괜찮고요. 자, 이건 언더커버 풀 필요 없네요.
네, 없네요.
아유, 참 기쁩니다. <laughs> 자, 라디에이터 미터 쪽에 보니까 누수는 안 보입니다.
네, 안 보입니다.
괜찮고요. 엔진 오일팬 쪽에 누유 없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괜찮고요. 미션 쪽도 깔끔합니다.
네.
센터 미미 괜찮죠, 엔진?
네.
네. 어, 미션 미미는 저희들이 이렇게 육안 검사를 하는데요. 제가 보이는 육안 검사만 할게요. 어, 미션 미미도 괜찮아 보입니다.
네.
네, 괜찮아 보이고요. 일단 누유는 없습니다. 엔진 미션 누유 없습니다.
어? 네, 없습니다.
합격.
네.
그리고 조수석 조인트 바깥쪽 안쪽 괜찮고요.
네. 네.
그다음에 쇼바 괜찮다 그랬죠.
네.
스팅기어 부트 괜찮습니다. 안 찢어졌습니다. 찢어진 거 없고요.
네.
볼 괜찮고요. 원볼 괜찮고 앞쪽 럼 전 푸싱 괜찮죠?
네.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예. 뒤쪽 어우, 짱짱하네요. 새같이 보입니다. 예. 험하게 안 타셨네요. 그죠?
네.
네, 반대쪽 넘어갈게요. 반대쪽 조인트 부트 괜찮죠?
네.
괜찮죠? 안쪽 부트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로암 안, 앞에 거 푸싱, 로암 앞에 푸싱 괜찮죠?
네.
이쪽도 아유, 짱짱하네요. 완전 새같이 보입니다. 로암 볼도 괜찮고요.
네.
링크 괜찮습니다.
네.
스팅기어 부트 괜찮죠? 여기요? 부트 여기도 괜찮습니다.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괜찮네요. 괜찮고 뒤쪽 엔진 쪽에 누이는 거 볼게요. 그죠?
음.
보이는 그대로입니다.
네, 깔끔하네요.
깔끔합니다. 깔끔합니다. 요 엔진들이 저 헤드와 엔진 블록 사이에 요쪽 부분에 많이 물 냉각수가 많이 샌다 그랬죠?
네.
괜찮죠?
네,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예, 깔끔. 고드름 같은 게 안 생겼지 않습니까? 흰 고드름.
네.
괜찮습니다. 깨끗하네요. 깨끗합니다. 요쪽 뒤에 에이비에스 모듈이 달리네요.
네.
그죠? 자, 뒤로 갈게요. 머리 조심하시고. 자, 양쪽 사이드 스텝 쪽으로도 뭐, 예, 예, 부식 없죠?
깔끔합니다. 뭐, 네, 부식도 없고, 뭐, 데미지 받은 적도 없고.
예, 부식도 없고요. 네, 없습니다. 깨끗하죠? 쭉쭉 뛰어갈게요.
네.
가스통, 연료통 여기 붙어있네요.
네.
그죠?
연료.
레이가 연료통이 이제 이렇게 밑에 내려와 있어서 위에 수납 공간이 좀 많아 보이겠죠?
네, 예.
예, 넓겠죠? 뒤쪽이 뭐 일체형 X타입이라서 뭐 볼 건 없겠죠?
네.
쇼바도 괜찮고요. 여기 부싱, 큰 부싱이 들어가기 때문에 터질 염려가 없겠죠.
네, 예.
사이드 케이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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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죠.
네.
괜찮고요. 여기도 괜찮죠?
네.
부싱. 어, 튼튼해 보이지 않습니까?
네.
일체형. 네. 쇼바도 괜찮고요. 뒤에도 이렇게, 아, 이 튼튼하게 이런 거 참 마음에 드네요.
호호.
그죠? 이거 참 마음에 드네요.
이건 뭐 따, 이거 뭐 따로 붙이신 건가요?
그쵸? 붙인 거죠.
싸제로.
달한 거죠.
아, 이 견인, 견인고리 달면서.
그러니까 여기, 그렇죠. 여기 후레임에 붙였죠. 뒷판넬 붙이면 힘에 의해서 뒷판넬이 휘어진다든지 찌그러진다든지 데미지 있겠죠.
네.
그래서 후레임에 걸었네요. 그죠? 어, 이거 뒤에서 받아도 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잘하셨네요.
그죠? 여기 조금 그 역할을 좀 해주겠네요. 그죠?
네.
예. 이게 또 돈 주고 달면 또 비싸지 않습니까? 제가 뗄까요?
아니요.
<laughs> 아니, 떼가 주셔도 되는데.
다, 다음, 아니, 다음 찾아볼게. 그대로 양도할 겁니다.
아, 이거 떼가 주시면 좋은데, 경우들이. 아, 이거 진짜. 디자인 받으면요, 좀 많이 박살납니다. 튼튼합니다, 이게. 네, 튼튼합니다. 머플러, 엔드 머플러도 깔끔하죠.
네.
깨끗하네요. 깨끗하고. 저 판넬도 뭐, 데미지 입은 거는 안 보입니다.
네.
깨끗하게 보입니다. 어, 이거는, 이 차로 뭐, 어?
어, 저 연료 필터 저기 붙어 있네요.
연료 필터 찾으셨어요?
네, 저기 붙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저기.
이거 연료 필터 여기 있네요. 그죠?
네.
예, 맞아요. 여기, 여기, 연료 필터 여기 붙어 있네요. 그죠?
네.
저도 오늘 처음 보는데, 여기가 여기 붙어 있네요. 그죠? 가스 연료 필터.
항상 하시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제 구매하시면 연료 필터는 무조건 바꿔주시면 무조건 좋습니다.
네.
예. 막 잊어버립니다, 그냥. 예, 자기가 타고 다닐 때. 이 차 다 탔을 때 딱 연료 필터 같은 거 갈아주시면 참 좋습니다.
네.
예. 사사사칠. 예. 네. 이 차는 뭐,
엔진 오일, 그리고 뒤에 라이딩 패드, 워셔액 보충.
예, 워셔하고 엔진오일하고 뒤에 브레이크 패드만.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